안녕하세요. 집모아분양티비 안팀장입니다. 오늘 이 현장은 소사본동 십일 층 시공된 현장인데요. 여기는 주차장입니다. 주차는 아주 편하게 주차할 수 있게끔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. 주차 입구가 두 개입니다. 이쪽하고 반대편인데요. 지금부터 일 호 타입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실 바닥 대리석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. 신발장은 세 칸 시공이 되어 있고요. 매립 선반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시공이 되어 있고요. 내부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집은 들어오면서부터 주방이 보이는데요. 주방이 일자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주방과 거실은 분리형이고요. 향은 동향입니다. 해는 굉장히 잘 들고 있고요. 아트월은 대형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. 거실 폭이 좋아 보이는데요. 거실 폭은 삼 미터 삼십이 나오고 있습니다. 상부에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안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방에 붙박이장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요. 안방폭 삼 미터 육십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집의 특징이 안방에 화장대가 별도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부부 욕실이고요. 부부 욕실에 샤워 부스가 잘 시공이 되어 있네요. 두 번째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방, 방 사이즈 이 미터 사십이고요. 삼 미터 이십 나오고 있습니다. 침대 충분히 슈퍼 싱글 침대에 들어가고 앞쪽으로 옷장 배치하면 딱 맞겠습니다. 다용도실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고요.
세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 방폭 이 미터 오십, 이 미터 팔십입니다. 사이즈 나쁘지 않고요. 바깥쪽으로 다용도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메인 욕실이고요. 메인 욕실 안쪽에 샤워부스 시공이 되어 있고요. 해바라기 샤워기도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주방도 넉넉한 사이즈를 보이고 있는데요. 주방에 환기창도 보입니다. 이 현장은 소사역, 소새울역 중간 정도에 있고요. 도보로 십 분 정도 걸립니다. 나홀로 아파트고요. 향은 동향입니다. 거실 사이즈가 넉넉하고요. 앞에 조망과 채광이 좋습니다. 지금 현재 분양가를 많이 내린 상태고요. 한번 오셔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